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네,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할 때 이 사람의 머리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슴으로, 가슴 뜨겁게 어, 믿고 가슴 뜨겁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어보면 마음으로 믿어 이런 말을 많이 해요. 심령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래서 믿음 자체가 머리로 믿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믿으라고 이렇게 돼 있고, 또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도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께서 어젯밤에 나에게 사자를 보내주셨다고 이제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육 장인가요? 거기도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 그러니까 여러분, 머리로 섬긴다고 하거나 머리로 믿는다고 하지 않습니다. 유의해야 됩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믿고 우리가 심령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게 아, 여러분 그 머리로 믿는 사람들은 예, 자꾸 이 모든 걸 따져요. 예, 자꾸 이 모든 걸 분석하고 따져요. 예, 어떻게 물 위를 걸어갈 수 있느냐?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병이 낫느냐? 믿음을 저해해요. 예, 오늘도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병이 낫는 줄 믿습니다. 예, 하나님은 우리를 치유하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뭐가 자꾸 어, 그런 것을 저해하냐면 우리 머리가 이 합리적인 생각들이 자꾸 그것을 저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가정에 생수의 강이 흐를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생명의 강이 흐르고 부유의 강이 흐르고 하나님의 사랑의 강이 온전히 흐를 것입니다. 예, 근데 자꾸 이 머리는 글쎄 거기에 이제 만약이라는 것을 머리는 자꾸 섞어요. If, if, 만약. 예. 글쎄, 과연 그렇게 될까? 예, 이 머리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이렇게 잘 인정하거나 잘 협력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원래 그래요. 예, 여러분, 우리는 머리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하나님을 반대하는 이유는 이 머리로 이 모든 성경을 판, 어, 머리로 하려고 그러기 때문에 성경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창조주가 계시느냐? 예. 어떻게 홍해가 갈라지고 어떻게 하늘에서 단비와 같이 만나가 내려오느냐? 그게 다 신화고 소설이다. 이제 인간의 머리로는 그게 잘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성경의 모든 기록은 다 사실이고요. 성경의 모든 기록은 있는 그대로의 기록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우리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시고 치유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제가 늘 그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모든 질병을 부인해 버리세요. 그리고 모든 저주도 다 부인해 버리세요. 내 것이 아니라고 하셔야 됩니다. 예, 다 부인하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만 우리가 인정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해와 같이 떠오르게 돼 있습니다. 오늘 이 여기 팔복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팔복을 가만히 다 들여다보면 마음과 관련이 있어요. 마음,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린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하게 하는 자, 이 모든 것이 마음과 관련이 있어요. 예. 우리가 이전에 있었던 율법과는 전혀 다른 종류의 말씀이 여기 기록되는 것입니다. 율법은 예, 행위와, 행위에만 관련이 있어요. 예, 이렇게 행하라. 근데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나라의 법은 이제 여기 팔복이라고 하는 것은 뭐에 관련됐냐 하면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떠한지가 하나님의 복이다, 이렇게 기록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의 상태, 예. 첫 번째로 말씀하시는 것이 마음이 가난한 사람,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온 마음을 다하여 사랑하고 하나님께 오는 은혜를 온전히 구해, 구해야 될 것입니다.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고 했죠? 네, 여러분, 에서는 독립적인 사람이에요. 자기 힘을 다하고 자기 능력을 다해서 성공할 수 있다고 믿은 사람이에요. 아, 하나님 없이도 난 성공할 수 있다. 하나님 없이도 아, 나는 얼마든지 어, 이 세상에서 자기의 어떤 그 성공 신화를 이뤄갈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주장하고 하는 사람이 에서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없이 살 수 없는 존재인 줄 믿습니다. 우린 스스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존재요. 또 하나님의 복으로 사는 존재예요. 제가 그 전에 어떤 분이랑 대화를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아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아버님과 따님이 이제 그 같이 이제 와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제가 그런 얘기를 잠깐 했더니, 아, 우리는 아, 복이라는 것을 우리는 하나님께 구하지 않는다 그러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그럼 뭘 구하십니까? 제가 물어봤어요. 그럼 뭘 구하십니까? 우리는 그런 거 하지 않고 그냥 하나님을 섬기는 일만 하려고 그런다.
여러분, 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 나가는 자에게 반드시 복 주시는 분을 믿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반드시 상 주시는 분임을 믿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고 돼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의 복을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뭔지 아십니까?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칠십오 세 아브라함이 나타나셔서 내가 너에게 복 주고 반드시 복 주리라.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시기를 내가 너에게 복 주리라. 하나님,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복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인내로 하나님의 온전한 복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복을 믿습니다. 네, 누가 뭐라 그래도 하나님께서 아, 일평생 복을 주시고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에 복을 주시고 우리 모든 자손들에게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마음이 가난한 자는 하나님의 은혜에 갈급한 자, 마치 야곱과 같이, 예, 은혜 없이 살 수 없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모든 것이 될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야곱, 야곱이 단풍나무, 신풍나무 가지고 그 양떼에, 물 먹는 양떼의 얼굴에 이렇게 그걸 비췄던 걸 기억하시나요? 예. 얼룩무늬 있는 건 자기 양이 되니까 튼실한 양 앞에서는 나무, 그 나무를 보여주면 튼실한 것은 이제 얼룩무늬를 낳고, 좀 비실비실한 건 그냥 다 흰둥이를 낳는 라반, 외삼촌 라반의 양이 되는 거예요. 튼실한 건 자기게 되고, 그 신풍나무를 들고 다니면서 튼실한 양 앞에 이렇게 보여주는 이유가 뭔가요? 하나님 역사하소서. 예. 보여준다고 그 새끼가 그 얼룩무늬가 되진 않아요. 예. 그, 그런 것이 변하지 않지만, 예. 하나님 역사하소서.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고 너에게 복을 주리라. 아브라함과 함께 있었던 것처럼 또 내 아버지 이삭과 함께 있었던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반드시 너에게 복을 주리라. 그게 예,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들려주신 말씀이셨어요. 절망 가운데 있었던, 내일의 소망이 없었던, 이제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는 그 길에 아득한 그 아무런 그 소망이 없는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내 아버지, 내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내 아버지 이삭과 함께 있었던 것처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여 너에게 복을 베풀리라. 할렐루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환경을 바라보지 마시고 가난한 마음을 가지세요.
하나님 반드시 나에게 복을 주셔야 된다고 그 복에 대한 갈망을 가지세요. 그러면 천국이 임하시는, 천국을 소유하시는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팔복이라는 것은 모두가 마음과 관련이 있어요. 예, 인간의 이성과 합리와 관련되지 않습니다. 마음과 관련이 있는데 첫 번째가 마음이 가난한 사람. 하나님의 복을 애타게 찾고 하나님의 복이 없으면 살 수 없다고 하나님 나에게 복을 꼭 베풀어 주시라고 믿는 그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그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우리 유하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